체중 감량은 남녀노소 모두의 큰 관심사죠. 비만은 당뇨병과 심혈관 질환 같은 각종 질병을 유발하고요. 암 발생에도 영향을 미칩니다. 질병관리청이 국내 비만율을 조사했는데요. 지난해 성인 세 명 가운데 한 명이 비만으로 나타났습니다. 십 년 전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급증했는데요. 서구화된 식단과 변화된 생활 습관이 원인으로 분석됩니다. 남녀 비만율을 보면 여성이 이십삼 퍼센트, 남성이 사십일 퍼센트로 여성보다 일 점 팔 배 높습니다. 사회활동이 많은 삼, 사십 대 남성은 절반 이상이 비만이었고요. 여성은 육십 대 이상 고령층에서 비만율이 높았습니다. 체중을 줄여서 적정 체중을 유지하면 대사와 호르몬의 균형이 생기고 만성 염증 반응이 줄어듭니다. 하지만 요즘 유행하는 비만 치료제에만 의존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. 영양 결핍이 생기거나 근육량과 골밀도가 줄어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건강한 체중 조절을 위해서는 식이 조절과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